안녕하세요, 땅따라입니다. 오늘은 양산시 물금읍 증산리에 왔습니다. 이 건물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순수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전부 다 상가 건물이거든요. 이 건물을 어떤 용도로 사용하면 좋을 것인가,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건물이 총 5층 건물이거든요. 옥상이 6층입니다. 2층은 전부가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그럼 이 건물을 어떤 용도로 사용하면 좋을 것인지 여기 동선과 상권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건물인데 여기가 대로변 사거리네요. 그리고 이쪽 편이 대단지 아파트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약 14,000세대라고 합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죠. 이 아파트 단지에서 이쪽으로 가면 바로 증산역이 있습니다. 걸어서 한 5분 정도 걸리나? 여기 아파트 단지 주거지역에서 증산역까지 도로에 연결되어 있는 큰 건물이 좀 있는데요. 제가 보니까 대부분이 병원, 한의원, 재활센터 이런 건물이 많이 있네요. 식당은 조금 있고, 그런데 의외로 학원이 안 보이고 카페가 잘 안 보이네요. 한두 군데 있을랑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당구장도 안 보입니다. <laughs> 당구장도 안 보이네. 지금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1층이 공실이 좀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건물 소개해드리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지금 아주 경기가 제일 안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공실도 많이 있겠죠. 그러니까 건물을 아주 싸게 살 수 있지 않나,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에게 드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가 요양원으로 사용하면 제일 좋지 않겠나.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센터, 재활원, 병원 뭐 그런 것도 괜찮겠죠. 이 건물 내부에는 침대가 들어갈 만한 공간이 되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면 공실도 보입니다만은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는데요. 침대가 들어갈 만한 공간이 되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여기는 전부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곳이거든요. 그 다음에 요양원 건물이 허가가 나오려면 비상계단, 계단이 하나, 둘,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도 계단 통로가 있고 이쪽도 계단 통로가 있습니다.
올라가는 게 있고 3층 이후로는 다 임차인이 쓰고 있기 때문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을 요양원으로 사용하면 좋은 건물이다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 않으면 전체 건물을 통으로 회사의 사옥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건물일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규모의 아파트 단지 약 14,000세대라고 합니다. 가 바로 옆에 있고 증산역, 전철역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상권으로서는 유동인구를 소화하기에 좋은 건물이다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여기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있는 근린생활시설 5층 건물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은 1056.6제곱미터, 평수로 하니까 약 320평 정도 되네요. 연면적은 4079.29제곱미터, 평수로 하면 1234평입니다. 건물 바닥 면적은 약 250평 정도 됩니다. 여기 2층에 있는 주차장은 건축물 대장상에 공식 주차 대수가 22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16년도 7월 달에 신축한 건물이거든요. 자, 그럼 이 건물 매매 가격이 중요하죠. 제시한 희망 매도 금액은 65억으로 나와 있습니다. 작년에 인근 거래된 금액을 비교해 보니까 같은 상업지역에 있는 대로변에 있는 토지가 있는데요. 나대지가 거래된 금액이 평당 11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도 평당 1100만 원으로 계산해 보면 320평이니까 35억이 나오네요. 건축비는 현재 여기 양산 물금역에 있는 건물 건축비가 건물의 형태에 따라서 천차만별입니다만은 제가 평균적인 수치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평당 약 400만 원 정도 된다고 하네요. 연면적이 1234평이니까 약 50억이 나옵니다. 그러면 원가 개념으로 하더라도 85억 정도 나오겠죠. 건축비를 조금 더 낮게 책정해서 평당 300만 원으로 해볼까요? 약 37억이 나옵니다. 그래도 원가는 땅값하고 합해가지고 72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전체 이 건물 가격이 65억이라는 금액도 아주 싸다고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매도 희망 가격은 65억이지만 요즘 경기도 그렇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도 해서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 금액보다도 더 좋은 가격으로도 거래가 가능하지 않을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좋은 가격으로 협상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건물은 대출이 약 45억 정도가 있으니까 만약에 65억으로 매입한다면 현금은 15억 정도만 있으면 소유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 건물은 현재 공실이 많아서 월세는 별로 큰 의미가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현재 상태를 알려드리면 보증금이 3억 3천에 월세가 1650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물론 여기에 관리비가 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 땅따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